이쪽 그림은 전래 구들을 말하는 것이고, 이것은 난로 형식입니다. 보일러나 난로 형식이다. 철판에서 반화에다가 불을 붙여가지고 연도를 통하는 그런 보일러나 난로 형식이고, 이거는 전래 구들을 그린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의 그 특징과 장단점이 있는데, 전래 구들은 아궁에서 굴뚝으로 나가는 그 고래 길이가 짧아야 되는 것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고래 속에는 냉습이 있기 때문에 고래 길이가 길면은 이것이 감열도 발생하고 또 잘 위로는 식어버리기 때문에 열기가 민활하게 배출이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랫목은 타더라도 윗목은 냉골이 되는 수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. 근데 이게 반해 가지고 난로라는 것은 그 속에는 냉습이 없는 것입니다. 철판으로 만들기 때문에 기름을 분사시키고서 그 송풍기로 불을 붙여가지고 밀어였는데, 바로 굴뚝으로 이렇게 그 연도로 해서 열기가 빠져나오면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고효율을 얻지 못하는 난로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배연의 길이를 고래 속에서 여러 번 이렇게 거쳐 가지고 연도로 나가는 것이 좋은 난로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상향식도 있고 또 더 연구해 가지고 그 불이 한 번 더 밑으로 내려왔다 올라가는 하향식도 있고, 하여튼 이 철판 보일러에 있어서는 아궁의 그 열기가 연도로 나올 때 따뜻한 것보다는 시원할수록 안에 완전히 그 열을 소모하고 나오는 것이 좋다, 이렇게 열효율이 좋은 그런 난로가 되는 것이고, 거기에 반해서 우리 전래구들은 굴뚝이 뜨거울수록 좋은 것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하루에 한 번 불 지피기 때문에 그 하루에 한 번 불 지피더라도 오래 불 지피는 게 아니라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불 지피는 그 시간에는 굴뚝이 뜨겁다는 것은 그만큼 그 높은 열기로서 추결을 하는 그 짧은 시간인 것입니다. 만약에 그 전래구들의 연기를 손을 대 가지고 차디 차다면은 아랫목은 뜨거운 열기지만은 그 윗목 정도에는 이 뜨신 열기가 없고 찬 공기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전래구들은 짧은 시간에 불 지피기 때문에 굴뚝이 탈 정도로 뜨거울수록 높은 열기로서 추결을 하니까 좋은 것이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일반 난로라든지 그 벽난로나 이 보일러 계통은 연도에서 나오는 그 연기가 뜨거울수록 좋지 않고 찰수록 좋다. 그래서 그 화열이 그 보일러 통 속에서 완전히 소모되고 연도로 나올 때는 미지근한 열기가 나오는 것이 가장 고효율의 그 난로다, 또 보일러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